진짜 인천이 어, 강등을 안 당했다면은 아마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문제 삼지를 못했을 것 같아요.
네. 인천 정도 구단이면 뭐 내년에 뭐 승격 K리그 인천 유나이티드가 강등이 됐습니다.
네, 네, 네,
아, 시즌 내내 좀 부진하던 인천이 어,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구단 역사상 최초로 K리그 투 이 부 리그로 좀 강등이 됐는데, 와, 잔류왕 이런 타이틀이 올해는 어, 반영이 안 됐네요.
예, 네, 네. 그쵸. 네.
네.
항상 그랬잖아요. 딱 한 시즌 빼고 그러지 않나요?
항상, 예.
한 시즌.
어, 지난 시즌은 그래도, 지난 시즌과 지지난 시즌은 괜찮았죠.
그쵸. 한 시즌. 예, 예.
네.
그러니까 계속 그랬다가 한 번 그리고 엑시도 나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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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작년에 나갔죠. 지지난 시즌에 잘해서. 네.
근데 매년 그랬던 것 같아요. 그 고착화돼가지고.
네. 이 구단에서 이제 그 실장까지 하셨던 그 경험을 바탕으로 어, 인천의 올해 강등의 원인 이런 것들이 뭐 내부제, 내부에 있을지는 않았으니까 우리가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바깥에서 봤을 때 아, 어떤 부분이 참 좀 아쉽고 안타까웠다 하는 좀 부분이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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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아, 이제 뭐 모든 구단이 좀 비슷할 수도 있는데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조금씩 바뀌기도 하고 좀 이동도 있고 해야 되는데 인천 유나이티드는 아마 창단 멤버들이 뭐 그게 나쁘다라는 거는 아닌데 그걸로 인해서 좀 안 좋은 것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어. 네. 음.
이야기를 들어보면.
음, 뭐 고착화가 됐군요.
그, 그렇죠. 안 바뀌니까 아예.
음.
예.
음.
그리고 그 사람들에 의해서 뭔가 이렇게 좌지우지 되고 그 다음에 또 이 어떻게 보면은 구단 자체가 결국에는 뭐 강등 안 당하고 간당간당하게 있으면 <laughs> 조용하게 있으면 큰일 안 해도 되고 하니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작용하는 게 아닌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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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뭐 언젠가는 올 게 왔다고 보면 되겠네요.
예. 그렇죠. 좀 정리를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음.
예.
그러면 음.
전체적인 부분에서. 예.
그럼 예를 들어서 뭐, 뭐 구단을 보통 보면 이제 선수단, 뭐 프런트, 그리고 뭐 구단 수뇌부도 있을 수 있고, 뭐 프런트의 한 부분이겠지만 그런 뭐 대표이사를 비롯한 그런 단장 이런 분들, 그리고 뭐 시민구단이니까 뭐 구단주도 있을 수 있고, 뭐 다양한 그런 그 이해관계자들이 있을 텐데, 보셨을 때 인천에 좀 그래도 가장 좀 눈에 띄었던 문제점, 네, 이런 걸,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문제점. 일단 인천은 다른 시민구단하고는 완전 결이 다르죠.
음,
인천 그 축구 팬들, 인천 시민들이 인천 구단에 대한 이 그 애정이 정말 예, 어마어마해요, 진짜.
네, 네, 음, 그쵸. 강하죠. 예, 열정도 강하고 애정도 강하고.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좋은 이런 토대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이게 좀 의사결정 되는 게 아, 아무래도 이게 공공단체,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가 좀 어느 정도 개입이 되고 하면서 좀 리더십에, 예, 음, 그쵸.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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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도 역시 리더십.
예.
음.
왜냐면, 어, 정말 축구를 잘 아는 사람이 오랜 기간 경험을 하고, 지금 정말 전문가들이, 그죠?
네. 네. 네.
있단 말이에요. 찾아보면.
네.
좀 이해관계가 없는.
음.
근데 항상 보면 캠프하고 관련된 뭔가가 선거에 의해서 바뀌고 하면.
음. 그쵸, 그쵸.
근데 저번에 지금 시장님은 아무래도 좀 뭐 그런 부분에서는 뉴트럴하게 정리를 잘 하신 것 같은데, 전달수 전 대표가 예를 들어서 정말 좀 전문 경영인들을 저희처럼 이렇게 진짜 완전 바닥부터 시작해가지고 중간 관리까지 하고 이 경험했던 이런 전문가들이 들어가서 이거를 뭐 자기가 이렇게 했으면 관리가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기존에 있던 집단과 이렇게 하다 보니 근원적인 그런 구단 내의 개혁을 이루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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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아, 네. 네. 음. 음.
인천 정도 되면 어, 정말 축구 이 산업에서 잘 알고 어느 정도 이렇게 했던 어, 전문가들이 전문 경영을 했다고 하면 아마 어, 지역에 있는 그런 엘리트 초중고 팀들과 그 다음에 또 자기네들 육성하는 이런 팀들과의 조화를 좀 잘 이루고 좋은 선수들을 좀 더 많이 외부로 안 나가고, 인천에서 보면 이야기 들어보면 인천 내에 있는 선수들을 뽑는 것도 있긴 한데 그게 과반수 이상을 오십 퍼센트 이상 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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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아.
거의 절반은 또 뭐 수도권이 또 아무래도 선수들이 많으니까 경기도 쪽으로 가서 선수들을 데리고 오고 이런 케이스가 많거든요.
네. 네. 음. 음.
근데 어, 이렇게 그 서- 팬층이 두터운 어, 지역에서 유소년을, 자기 유소년을 그래도 제가 만약에 예, 운영을 한다라고 하면 칠십, 팔십 퍼센트는 뽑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음.
좀 못하더라도. 그게 진짜 좀 유소년 선수 육성시키고 뭐 하는 거는 좀 아무래도 감독의 노름이기 때문에 감독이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잘 부족한 부분을 좀 채워주느냐에 따라서 성장 과정이 또 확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음. 네. 음. 어, 네네네.
그러니까 좀 더 기회를 부여하고 아무래도 지역에 있는 또 시민들의 그 세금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그죠? 그러면 좀 더 많은 혜택을 어, 인천에 있는 어, 시민들한테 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하는 게 맞겠죠.
음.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이 좀 모자란 것 같아요. 이야기를 들어보면.
음. 사실 이제, 어, 이천이십사 년 선수단 연봉은 아직 나오지 공개가 발표가 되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연봉을 봤을 때 오 위예요, 인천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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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청 많이 써요.
네, 시민구단 최고입니다.
네. 네.
지금 백십팔억이에요.
네.
그 작년에 올 시즌 말고 이천이십삼 시즌 수원 삼성보다도 높은 금액이고, 기업 구단인 제주 유나이티드와 일억밖에 차이가 안 나고, 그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 굉장히 그 열두 개 구단 중에 상위권에 속하는 그 연봉 지출액을 지출했음에도 불구하고, 물론 이제 올 시즌 아니, 올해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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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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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예, 예. 음, 음,
크게 다르진 않겠죠. 그러면서도 이제 강등, 다이렉트 강등 됐다는 거는 뭔가 좀, 어, 내부적으로 문제가 많이 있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러니까 뭐, 예. 잘 되는 구단이랑 안 되는 구단은 결국에는 이 내부의 그런, 어, 딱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음.
예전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는 정말 우리가 학교 다니고 뭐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정말 최고의 구단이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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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알렉스 퍼거슨 경이 계실 때는.
네.
전 실제로도 그분, 그러니까 맨 유나이티드 몇 번 들어가서 이렇게 그분이 하는 거를 이제 이야기도 듣고 실제로 인터뷰도 보고 했는데 좀 다르더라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너무 이렇게 체계가 잘 잡혀 있고 그랬는데 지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예전하고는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다르겠죠.
그런, 예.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 차이가 잘 되는 구단과 안 되는 구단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그리고 성장을 하고 좀 잘 되려고 하면은 뭔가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번에 에프씨 서울 같은 경우에, 그렇죠.
네. 네.
또 린가드라는 되게 좋은 영입을 해가지고 그 선수를 중심으로 이렇게 팀이 좀 잘 뭉치고 모두가 supporting을 해주면서 그게 또 좋은 마케팅적으로 홍보적으로 그다음에 또 경기력적인 측면에서도 감독이 자기가 이번에 처음 시작했으니까 이제 앞으로 더 올라갈 거라고 하는 이런 분위기를 봤을 때 잘 될 것 같은 그런 거고, 그다음 또 김판곤 감독이 중간에 또 부임하셔가지고 울산, 울산 또 이번에 우승시켰죠.
네. 네. 그쵸. 네. 음. 네. 네. 울산. 네. 네.
그래서 그런 거 봤을 때는 모멘텀이 좀 있어야 되는데 인천 유나이티드는 그런 부분들에서 너무 좀 그런 거를 등한시한 게 아닌가.
네. 음.
네.
음. 중간에 이제 조성환 감독이 나가면서 뭔가 좀 변화를 맞이하기도 했었고, 제가 듣기로는 그 최영근 감독이 오면서, 어, 인천 구단에서 뭐 최영근 감독에 대한 뭐 조건이나 대우 이런 것도 굉장히 이제 좀, 어, 생각보다 작게, 네, 그렇게 좀 대우를 해줬다라는 이야기도 들었고, 뭐 그런 부분을 좀 종합해서 봤을 때 이제 구단 자체도 그 당, 그 당시에 이제 여름이었으니까 여름만 하더라도 이제 강등 위험에 대한 좀 심각성을 좀 인지를 덜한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이 되더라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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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좀 위기 상황이 있었는데 또 어떻게 하다 반등이 되고 계속 그게 거의 뭐 어마 거의 한 진짜 한 십, 십 년 정도 계속 그렇게 했던 걸로 아는데 뭐 좀 안일한 그런 것도 좀 없잖아 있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잘 넘어갔으니까. 예. 거의 한 십 년 됐죠. <laughs> 예. 네. 음.
그리고 구단이 제가 듣는 바로는 좀 이렇게
네. 네.
그 이렇게 되게 폐쇄적이다.
음, 음, 네.
예. 그런 부분 운영에 있어서 예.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보인다. 근데 또 진짜 인천이 어, 강등을 안 당했다면은 아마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문제 삼지를 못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쵸.
예. 그러니까 이제 강등이 당하니까 어, 뭐 이렇게 개혁을 해야 되겠다, 뭘 해야 되겠다, 뭐 문제점을 파악을 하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올 거잖아요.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아마 한번 털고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한번 털어야죠.
음, 개혁이 조금 일어나야, 변화가 일어나야, 그래야 또 이제 쇄신이 되는 거고, 구단이.
예, 많이 필요하죠. 예, 예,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그래야 또 내년에 다시 또 올라올 수 있는 동력을 얻게 되는 거고.
준비를 하고, 예,
네. 이전에 강등됐던 다른 팀들과의 뭐 인천이 조금 눈에 띄는 좀 차이점이 있었나요, 근데?
네. 아, 기본적으로 저는 이 자금을 많이 쓰고 하는 팀들이 떨어지는 이유는 정말 어, 이 리더십이 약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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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예, 잘 모르는 거예요, 축구를. 예. 축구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도나 이런 게 좀 낮은 상태에서 그거는 인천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어디를 가도 통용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예전에 뭐 리즈 이런 데도 결국엔 뭐 전문 경영인이라고 데려왔다가 망한 거고 또.
예, 네, 네, 네. 왜냐하면 이게 보니까 어, 많은 사람이 필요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예.
음,
많은 사람이 사공이 많으면 진짜 배가 산으로 간다고 하는 것처럼 너무 많은 좋은 사람들이 있으면은 또 거기에서 삐걱삐걱거리고 또 뭔가 정치적인 이런 알력들이 발생을 하면서 그렇게 하는데 정말 좋은 팀들은 딱 그 필요한 자리에 정말 어, 능력 있는 사람들이 또 같이 잘 이렇게 조화를 이뤄가지고 딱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쵸. 네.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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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은 뭐 프로 축구단 딱 두 개예요.
네.
하나는 스포츠 사이드, 진짜 잘하는 뭐 단장, 어, 뭐 기술 전문가.
네. 네. 음,
그다음에 또 한 사람은 전문 경영인. 이 전체적인 거를 아, 이, 이, 여기 사이드를 어떻게 운영 그 지원을 해주고, 그다음 여기를 내가 어떻게 잘 관리를 하고, 그 두 사람이 그냥 핵심이거든요.
음, 네. 네. 그쵸. 결국엔 뭐 구단도 기업이니까.
네, 그렇죠.
네.
네, 조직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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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관점에서 좀 봐야지 뭔가 구단도 계속 이제 발전이 되는 건데.
근데 이제 우리는 한 명, 어, 이게 지자체 구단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럼 결국에는 이제 그 외풍 어떻게 막아줄 건가?
음, 그쵸.
어, 그 두 사람을, 어, 그러니까 전문가들을 어떻게 데려다가 이걸 잘 꾸릴 건가?
네. 네.
관리를 할 건가? 그럼 말도 안 되는 거 들으면 또 막아줘야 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딱 그 뭔가 삼박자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안양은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가 좋은 게 아닌가?
형성이 좀 됐죠.
그렇죠?
예, 뭐 구단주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약간 뜻이 모아진 느낌이죠.
예, 예, 그렇죠. 예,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 차이인 것 같아요.
네.
그 모멘텀 만들어지느냐, 안 만들어지느냐.
아, 음. 어쨌든 그런 내부적인 뭐 이슈들을 잘 봉합을 하고 한다면 뭐 인천 정도 구단이면 뭐 내년에 뭐 승격
예.
가능성이 그래도 있죠?
어, 있죠. 네, 있죠.
네.
왜냐면 자금을 끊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를 했고, 근데 분명히, 분명히 누가 어떤 사람이 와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구단을 꾸리고 할지, 그 다음에 아니면 이 뭐라 해야 될까요?
음, 네. 네.
시스템을 개혁을 하고 할지 모르겠는데, 분명히 트래킹을 해야 돼요.
음, 네.
앞전에 실패했던 사람은 지금 오면 또 실패를 합니다.
음, 음,
그것도 크, 큰 실패 봐야 돼요. 그건 무조건 봐야 돼요. 네.
음, 알겠습니다. 그 지금 뭐 임시대표, 대표이사가 지금 선임이 됐잖아요.
네. 네. 아, 지금 그분이 임시 대표인가요?
네. 임시대표.
아,
네. 뭐 정식 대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임시대표라고 이제 어, 보도가 됐고, 뭐 인터뷰도 뭐 나온 걸 제가 확인을 했었습니다.
아, 음, 네, 네,
네. 그분이 그 스포티즌 그 대표를 하셨던 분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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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경험들이 잘 반영이 돼서 뭐 인천이 좀 잘 다시 또 반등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